여러분 안녕하세요. 감동튜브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외국인 엄마와 3살 아이의 부산으로 가는 KTX를 탑승하면서 겪은 이야기인데요. 평소 같으면 그저 평범한 여행기로 들릴 수 있겠지만 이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단순한 부산행이 아닌 한 외국인 엄마의 마음속 깊은 상처가 치유되어가는 과정을 담고 있거든요. 낯선 땅에서 느낀 두려움과 불안을 예상치 못한 순간에 따뜻한 손길의 감동이 전해지는데요. 특히 기차 안에서 벌어진 잊을 수 없는 만남이 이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때로는 말이 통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순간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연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엘리자베스와 클로이의 특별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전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함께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런던에서 글로벌 마케팅 디렉터로 일하는 엘리자베스입니다. 36살의 나이에 꽤 높은 위치까지 올라왔죠. 하지만 지금 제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타기 2년 전, 일본에서의 기억이 또다시 떠올랐습니다. 도쿄의 한 공원에서 있었던 그날의 일을 절대 잊을 수가 없었죠. 클로이가 2살 때였습니다. 바쁜 업무에 지친 주말이었지만 클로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공원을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죠. 하지만 그날따라 클로이도 피곤했는지 계속 칭얼거렸습니다. 클로이 조용히 해. 잠깐만 참아봐라며 지친 마음에 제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순간 주변의 시선이 느껴졌죠. 수근거리는 소리와 차가운 눈빛들이 보여서 주변인들에게 너무 죄송한 마음뿐이었어요. 클로이는 울음을 그치지 않았고 저는 다급하여 목소리가 계속 높아지는 와중에 이 아이의 보호자가 맞냐며 경찰이 다가와 신분증을 요구했을 때 제 심장은 멎는 것 같았습니다. 아동학대 신고라니요. 제가 우리 클로이를 학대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제 딸이에요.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거죠라고 항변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마치 제가 범죄자라도 된 것처럼 차갑기만 했죠. 경찰과 함께 신원 확인을 하는 동안 제 자존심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 이후로 일본에서의 생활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하철을 탈 때마다, 공원에 갈 때마다 클로이가 조금만 울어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죠. 아이를 키우는 게 마치 죄를 짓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일본에서의 생활에 점점 지쳐가던 중 저에게 또 한 번 발령이 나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한국으로 가야 한다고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일본에서의 불편했던 경험 때문에 솔직히 한국에 가는 것이 그렇게 기쁜 마음은 아니었어요. 아이가 아직 어려서 한국도 일본처럼 그러면 어쩌지 그런 걱정이 들어서였습니다. 하지만 회사에서 내린 결정이라 피할 수 없었고 정 안 되겠다 싶으면 런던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며 회사의 입장에 따르기로 했어요. 저는 6개월간의 한국 프로젝트를 맡게 됐죠. 하지만 제 마음속엔 두려움뿐이었습니다. 한국도 일본처럼 엄격한 사회일지, 클로이와 저는 또다시 차가운 시선을 받게 되는 건 아닐지 마음이 너무 불편했었어요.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끊으면서도 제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회사의 결정이니 따라야만 하지만 솔직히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섰고, 클로이의 작은 손을 잡고 비행기에 오르면서도 이번에는 달랐으면 하고 간절히 바랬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첫 느낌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일본과는 다른 활기 넘치는 공항의 분위기가 낯설었죠. 클로이가 공항 천장에 화려한 미디어 아트를 발견하고 신기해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일본에서의 습관이었죠. 하지만 놀랍게도 아무도 우리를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호텔로 가는 공항철도에서 처음 한국의 도시 풍경을 보았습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거리와 현대적인 건물들이 제가 생각했던 한국과는 전혀 달랐죠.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켠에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하철을 타고 호텔로 이동하였어요. 비행기에서 기내식을 먹고 낮잠에 들었던 클로이가 마음껏 잠을 못 잤는지 칭얼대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옆자리 승객의 반응이 궁금해 힐끗 보았지만 의외로 미소를 지어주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야 다음날 일정을 확인했습니다. 회사에서 마련한 숙소가 부산이라는 소식을 들었죠. 일본에서 오는 동안 이미 충분히 지쳤는데 또 이동을 해야 한다는 사실에 한숨이 나왔습니다. 밤새 잠을 설쳤습니다. 4시간이나 되는 기차 여행에서 클로이가 보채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들었죠. 일본에서처럼 차가운 시선을 받게 되면 어떡하나. 누가 경찰에 또 신고하는 건 아닌지 하는 불안감도 커져만 갔습니다. 다음날 아침 서울역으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클로이는 이미 짜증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배가 고프다고 힘들다며 투정 부리기 시작했어요. 택시 기사님은 오히려 아이가 피곤해 보인다며 걱정해 주셨습니다. 일본에서라면 분명 불편한 기색을 보였을 텐데 첫 번째 안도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해보니 거대한 규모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분주히 오가고 있었죠. KTX 매표소를 찾아 헤매고 있을 때 한 역무원이 다가왔습니다. 영어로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는 모습에 마음이 한결 더 놓였습니다. 저는 기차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여전히 긴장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클로이가 지루해하며 제 치마를 계속 잡아당겼거든요. 달래보았지만 보채는 소리가 점점 커져갔습니다. 이제 곧 기차에 오르게 됩니다. 일본에서의 기억이 다시 한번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경험이 조금은 다른 희망을 품게 해주었습니다.
드디어 KTX에 올랐습니다. 아직 달리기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제 심장은 이미 빠르게 뛰고 있었죠. 자리에 앉자마자 주변을 살폈습니다. 마치 일본에서처럼 누군가 우리를 주시하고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기차가 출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클로이가 갑자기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낯선 환경과 긴 여정의 피로가 폭발한 걸까요? 순간 일본 공원에서의 그날이 떠오르며 클로이의 울음소리가 조용한 객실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몇몇 승객들이 우리 쪽을 힐끔거렸고 제 손은 떨리기 시작했고 등줄기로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앞좌석의 승객이 뒤를 돌아보았는데 마치 그날 경찰이 다가오던 순간처럼 느껴졌죠. 옆자리에 누군가는 귀에 이어폰을 꽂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 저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어요. 일본에서의 기억이 계속해서 떠올랐고 클로이를 달래보려 했지만 제 목소리마저 떨렸습니다. 그때처럼 누군가 경찰에 신고하면 어떡하나. 이번에는 부산까지 가는 길인데 중간에 내려야 하면 어떡하나. 이런 불안이 계속되었죠. 객실 안의 침묵이 저를 더욱 압박했습니다. 마치 모든 승객의 시선이 저를 향하고 있는 것만 같았죠. 클로이의 울음소리는 점점 더 커져갔고 제 불안감도 함께 커져갔습니다. 손바닥에 땀이 배어났습니다. 주변을 의식하면서도 계속 둘러보게 되었죠. 누군가 휴대폰을 들어올릴 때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도쿄에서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시간은 마치 멈춘 것처럼 느리게 흘러갔습니다. 출발한 지 고작 10분도 지나지 않았는데 마치 몇 시간이 지난 것만 같았죠. 클로이의 울음소리가 조금 잦아들 때마다 잠시나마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다시 울음을 터뜨릴 때마다 제 어깨는 더욱 움츠러들었죠. 마치 일본에서 겪었던 그 순간들을 다시 살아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기차는 계속해서 달렸지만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2시간 30분이 어떻게 지나갈지 너무 불안했고 무사히 부산까지 갈 수 있을지 걱정되었습니다. 일본에서의 트라우마가 다시 한번 저를 올가매고 있었어요. 객실 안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였습니다. 앞자리에 앉아있던 중년 남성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저는 순간 숨을 멈췄죠. 일본에서처럼 누군가 신고라도 하면 어쩌나 하는 생각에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남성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여 주었습니다. 마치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 같았죠. 그동안 쌓여있던 긴장감이 조금씩 풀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제야 주변을 천천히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죠. 대부분의 승객들은 자신의 일에 몰두해 있었고 힐끔거리는 시선도 불편함보다는 이해의 눈빛이었습니다. 클로이의 울음소리는 여전했지만 제 마음은 조금씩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누군가 경찰에 신고할지도 모른다는 극도의 불안감이 조금씩 사그라들었죠. 일본에서의 경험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한 젊은 여성은 이어폰을 꽂은 채 음악에 맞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고 어떤 사람은 노트북 작업에 열중해 있었습니다. 우리를 불편해하는 기색이 전혀 없었죠. 처음으로 이 낯선 나라에서 작은 희망을 발견한 순간이었습니다. 도쿄에서의 차가운 시선과는 달랐습니다. 여기 한국의 기차 안에서는 아이의 울음소리가 범죄가 되지 않는다는 걸 조금씩 실감하기 시작했죠. 제 어깨에 힘이 조금씩 빠져나갔습니다. 클로이를 달래는 목소리도 한결 자연스러워졌죠. 더 이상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이 찾아왔습니다. 창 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풍경처럼 제 마음속 풍경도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었습니다. 아직 부산까지 가야 할 길이 멀었지만 처음으로 이 여정이 그리 나쁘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었죠. 그 중년 남성의 따뜻한 미소는 마치 한국이라는 나라가 건네는 첫 인사 같았습니다. 일본에서의 트라우마가 만들어 놓은 단단한 벽이 조금씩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지금 생각해도 그 중년 남성에게 너무 죄송하고 감사할 따름이었습니다. 앞으로의 시간이 어떨지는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안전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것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을 거란 희망도 생겼고 클로이와 제가 이 낯선 땅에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작은 가능성을 발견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몇 좌석 앞에 앉아 계시던 할머니가 천천히 몸을 돌렸습니다. 또다시 긴장이 밀려왔죠. 일본에서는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의 눈총이 매서웠거든요. 할머니는 천천히 일어나 우리 쪽으로 걸어오셨습니다. 순간 제 심장이 멈출 것만 같았죠. 하지만 가까이 다가오신 할머니의 표정에는 예상과 달리 따뜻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할머니는 클로이 앞에 몸을 숙이시며 주름진 손으로 클로이의 작은 손을 살며시 잡아주셨죠. 그 순간 클로이의 울음소리가 잦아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저 멍하니 그 광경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쿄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었거든요. 할머니의 손길에는 마치 제 어머니의 온기가 담긴 것만 같았습니다. 클로이는 신기한 듯 할머니를 올려다보았습니다. 낯선 사람을 경계하는 대신 호기심 어린 눈빛을 보였죠. 할머니는 제 어깨도 가볍게 토닥여 주셨습니다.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그 손길에 담긴 위로가 가슴 깊이 전해졌습니다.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지난 2년간 일본에서 받았던 차가운 시선들이 할머니의 따뜻한 손길로 녹아내리는 것만 같았죠. 클로이도 이제는 완전히 울음을 그치고 할머니와 눈을 마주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순간 저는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가 우리에게 어떤 곳이 될지 희망을 품게 되었고, 단순한 친절을 넘어선 진심 어린 온기가 느껴졌기 때문이죠. 객실 안에 다른 승객들도 우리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더 이상 불편한 기색이나 짜증난 표정이 없었죠. 오히려 할머니의 행동에 작게 미소 짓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 작은 기차 안에서 저는 문화의 차이를 넘어선 인간적인 따뜻함을 발견했습니다. 일본에서의 트라우마가 만들어 놓은 두려움이 조금씩 허물어지는 걸 느꼈죠. 부산으로 향하는 긴 여정이 이제는 두렵지 않아졌습니다. 오히려 이 낯선 땅에서 우리가 마주하게 될 새로운 만남들이 기대되기 시작했죠. 할머니의 따뜻한 손길이 우리의 한국 생활에 대한 첫 번째 희망이 되어주었습니다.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이 객실 전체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승객들의 표정이 하나둘씩 바뀌어갔죠. 제 맞은편에 앉아있던 양복 차림의 한 남성이 가방을 뒤적이더니 작은 과자 봉지를 꺼냈습니다. 그 남성은 클로이에게 과자를 건네며 자신도 집에 3살배기 아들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항상 가방에 아이 과자를 챙긴다는 이야기도 덧붙였죠. 낯선 이의 친절에 클로이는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과자를 받아들었습니다. 객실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처음에 이어폰을 꽂고 있던 승객들도 하나둘 이어폰을 빼고 따뜻한 시선을 보내왔죠. 누군가는 클로이에게 손을 흔들어주기도 했습니다. 일본에서 겪었던 그 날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객실을 가득 메웠을 때 느꼈던 그 차가운 시선들, 누군가 경찰에 신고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은 이제 멀리 사라져가고 있었죠. 승객들은 자연스럽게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누군가는 책을 읽고 다른 이는 노트북 작업을 하거나 창밖을 바라보았죠. 하지만 그들의 무심한 듯한 태도가 오히려 저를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클로이는 이제 완전히 안정을 찾았습니다. 할머니가 건네준 따뜻한 손길과 남성이 준 과자 덕분이었죠. 처음 기차에 올랐을 때의 그 긴장감이 거짓말처럼 사라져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한국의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곳은 분명 일본과는 달랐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것이 죄가 되지 않는 곳, 낯선 이의 울음소리에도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었죠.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던 두려움이 조금씩 녹아내렸습니다. 부산에서의 생활이 걱정되긴 했지만 이제는 작은 희망을 품을 수 있었죠. 한국에서는 클로이와 저도 편안하게 숨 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기차는 계속해서 달렸고 저는 처음으로 이 여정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본에서의 트라우마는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이제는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겼죠. 승객들의 따뜻한 배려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을 때였습니다. 앞좌석의 젊은 여성이 가방을 열더니 작은 토끼 인형을 꺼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자신의 소지품을 정리하는 줄 알았죠. 하지만 여성은 클로이를 향해 토끼 인형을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
클로이의 눈이 반짝였죠. 과자를 먹던 손을 멈추고 인형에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여성은 토끼 인형을 부드럽게 좌우로 흔들었습니다. 마치 토끼가 춤을 추는 것처럼 보였죠. 클로이는 이제 완전히 울음을 잊은 채 토끼 인형의 움직임을 따라 고개를 까닥거렸습니다. 작은 손을 뻗어 토끼 인형을 만지려 하자 여성은 잠시 망설임도 없이 인형을 클로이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저는 급히 손사래를 쳤지만 여성은 미소를 지으며 이것은 아기를 위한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낯선 나라의 낯선 사람이 제 아이에게 보여준 순수한 친절에 가슴 한켠이 저려왔죠. 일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클로이는 토끼 인형을 품에 안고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할머니가 건네준 따뜻함, 과자를 나눠준 남성의 배려, 그리고 이제 이 토끼 인형까지. 한국의 낯선 이들이 보여준 온기가 하나둘 쌓여갔습니다. 창 밖으로는 한국의 도시와 들판이 빠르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동안 제 마음속에 쌓여있던 불안과 두려움도 이 풍경처럼 멀어져 가고 있었죠. 이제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 한국은 분명 달랐습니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불편함이 아닌 연민을 자아내는 곳, 낯선 이들의 작은 친절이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곳이었죠. 토끼 인형을 꼭 안은 클로이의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부산에서의 6개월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았죠. 오히려 이 낯선 땅에서 우리가 만나게 될 새로운 인연들이 기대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의 기차 여행이 제게 가르쳐준 것은 단순한 문화의 차이를 넘어선 인간적인 온기였습니다. 작은 토끼 인형 하나가 전해준 메시지는 그만큼 컸죠. 마침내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4시간의 기차 여행은 마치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된 것만 같았죠. 플랫폼으로 내리면서 클로이는 여전히 토끼 인형을 꼭 안고 있었습니다. 역사 안을 걸으며 지난 시간을 돌아보았습니다. 처음 한국행 비행기를 탈 때만 해도 이곳은 그저 6개월을 견뎌내야 할 출장지에 불과했죠. 일본에서의 트라우마가 만들어낸 두려움은 한국도 비슷할 거라는 편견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KTX 안에서 만난 사람들은 그 편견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미소를 지어준 중년 남성, 클로이의 손을 잡아준 할머니, 과자를 건네준 아이 아빠, 그리고 토끼 인형을 선물해준 젊은 여성까지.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건네준 작은 친절이었죠. 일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따뜻한 손길들이 이어졌습니다. 부산역의 북적이는 인파 속에서 문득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분명 달랐습니다. 조용함을 강요하지 않았고 아이의 울음소리를 죄악시하지 않았죠. 대신 따뜻한 미소와 작은 배려로 아이도 엄마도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클로이는 이제 완전히 지쳐 제 품에 안겨 잠들어 있었습니다.
토끼 인형은 여전히 꼭 쥐고 있었죠. 그 작은 인형이 우리에게는 한국이란 나라를 이해하는 첫 번째 열쇠가 되어주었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6개월이 기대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두렵지 않았죠. 오히려 이 낯선 땅에서 우리가 만나게 될 새로운 인연들이 기다려졌습니다. 일본에서의 상처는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이제는 그것을 치유할 수 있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택시를 타고 숙소로 향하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부산의 밤거리가 무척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이곳에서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안겨줄지 기대가 되었죠. 적어도 오늘 하루 한국은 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진정한 배려는 규칙이나 강요가 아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라는 걸 말이죠. 한국의 첫날은 그렇게 저의 편견을 부수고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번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너무 감동적인 이야기 아닌가요? 감동이 마음속에 전달되셨다면 좋아요와 주변인들에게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셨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 감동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